네? 그치? 뒤로 가세요. 밥풀 뭐야 이거?
해놨는데
응? 구찌. 뿅뿅. 토르. 토르. 이리 와. 옳지. 토르야, 찌랑 놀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<laughs> 그치? 토르 완전 신났어. <laughs> 토르 이리 와. 옳지. 옳지. 어우. <laughs> 튼튼. 아. <laughs> 어이.
와, 존나 꼬리가 존나 아파. 몽둥이 맞은 줄 알았어.
튼튼. <laughs> 아이, 이뻐. 어, 우리 구찌 글로 갔었네? <laughs> 내가 찍었어. <laughs> 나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.
내 안에 나를 봤다. <laughs>
그거 왜 자꾸 반복해서 보는 거야? 토르! 토르 앉아! 토르 앉아! 앉아! 말 안 듣네?
구찌, 구찌, 오지랖는구나.
아이, 좋아. <laughs> 구찌 올라올 수 있어? 어? 구찌 이리 와. 계단 저기 있어. 이리 와. 응? 우리 구찌도 저게 다나? 너무 높, 높네, 너무. 구찌. 글로 못 올라오고 저 계단 있어, 구찌야.
어, 진짜 안 보여.
<laughs> 구찌야, 이리 와.
어, 소리야.
<laughs> 구찌 이리 와. 여기 계단 있어. 어휴, 어휴. 구찌 이리 와. 여기 있잖아. 아이고, 좋아. 계단 여기 있네. 어이, 어휴, 조심, 조심해야지, 구찌야. 다치지? 들어갈 거야? 동남? 응. 어이. 얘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응. 뿅뿅. 음. 야, 나, 저, 저, 저. 툰툰. 일로 와봐. <laughs> 그치? 뒤로 가세요.
야, 저거 찍어놓고 보내줘. 나 지금 핸드폰이 없어.
뿅뿅. 구찌 저 안 놀 거야? 야자수? 응? 야, 돌을 근데 씹어서 먹는 거야?
아니, 아니.
그냥 씹고 노는 거야?
아, 아.
저, 뭐 들어가면 어떡하지? <laughs>
하지 말고 그, 그, 저 주유소 일정을 이번에 그 자기가 친한 언니가 추천을 해줬어.
구찌야, 이거 밥풀 뭐야 이거?
그대로 일정을 해놨는데 난 당연히 안 믿거든.
응? 이 밥풀 뭐지 이거?
그래서 밥 먹었어. 근데 그거를 좀 먹고 밤에 술을 안 가고 아, 원래 진짜 안 그랬잖아.
밥풀. 응? <laughs>
난 절대 안 죽어도 안 먹거든.
음, 아파.
이거
그치?
뭐 집에 와서
밥풀 뭐야, 밥풀? 뭐 밥풀? 이따 먹으려고 붙여놓은 거야? 밥풀?